주식이 폭락하고 환율이 폭등하는 그 시기에 대해. 네, 안녕하세요. 슈퍼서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달러에 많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이유를 하나의 시나리오를 근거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투자는 정답이 없는 확률 싸움이므로 5대5에서 6대4로 성공 확률을 높이는 작업이 아주 필요한데요. 이렇게 본인만의 시나리오를 나름의 근거와 소신을 갖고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투자는 한 번, 두 번 하고 그만둘 것이 아니라 평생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잡은 고기를 취하려 하지 마시고 고기를 잡는 방법을 서툴지만 익혀서 계속해서 써먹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10대 0, 그러니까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6대 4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하는 시나리오와 그 근거에 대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확률적 사고를 통해 기대값을 계산하여 현재 저는 달러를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수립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상황은 경기 침체 우려가 드리워지고 있음에도 고금리 기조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금리 기조가 유지가 되면 경제 체력이 약한 고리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되어 번지게 되며 보통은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서 문제가 터지고 결과적으로 글로벌 자본이 미국으로 흡수되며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 당연히 원달러 환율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런 사태가 터지면 주식시장은 힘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 대비 기대 수익이 높지 않다고 판단해서 주식은 비중을 많이 줄인 상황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빨간색 선의 원달러 환율, 그리고 파란색 선의 미국 금리, 초록색 선의 한국의 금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이시는 회색 음영은 금융위기가 드리워졌던 2001년, 2008년, 그리고 2020년의 기간인데요. 이 회색 음영의 기간은 주식이 정말 폭락을 했던 기간이죠. 이 그래프를 보고 제가 세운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면 어떤 이벤트가 터져서 금융위기와 같은 상황이 발생한다. 두 번째, 금리가 최고점을 유지하다가 어떤 이벤트가 터지면 주식은 폭락하고 반대로 원달러 환율은 폭등한다. 자, 세 번째, 고금리 기조의 최고점 유지 기간은 2000년도에는 6개월, 2008년에는 1년, 2020년에는 6개월 정도였다. 그리고 네 번째, 금리를 내리는 시점과 금융위기와 같은 상황은 선행적일 수도 그리고 후행적일 수도 있지만 비슷한 시기에 발생한다. 네, 이 가설은 100% 정확하게 예측하지는 못할 거예요. 저는 6대4 정도의 확률로만 맞춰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가설에 동의하지 못한다면 다른 가설이나 액션 플랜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의사결정을 위해 필요한 추가 정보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먼저 금리가 최고점을 찍는 그 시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최고 금리를 얼마나 유지할지에 대한 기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주식이 폭락하고 환율이 폭등하는 그 시기에 대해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리가 언제 최고점인지 그리고 언제 하락을 시작하는지를 예측하는 방법은 정말 많을 텐데 저는 과거의 팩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개인적 예측과 함께 수많은 시장 참여자의 집단 지성으로 이루어진 정량적 수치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려면 CPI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를 봐야 하는데요. 물가지수는 9% 이상의 피크를 찍고 계속해서 내려와 현재는 5% 수준입니다. 이 속도대로 계속 내려와 준다면 연준이 목표로 하는 2%에서 3% 수준은 빠르면 23년 말, 늦어도 24년 상반기쯤은 되겠네요. 그럼 두 번째로 시장 참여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 금리가 오를 것 같으면 국채를 사고 내릴 것 같으면 국채를 팔겠죠. 따라서 미국 채권 가격이 미래 금리에 대한 예측치를 반영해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되는 채권 가격을 기반으로 시장 참여자들의 금리에 대한 예측치를 환산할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페드워치에서 이러한 예측지수를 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연준이 금리를 발표하는 날짜별로 발표될 금리의 예측치가 오른쪽에 이렇게 표로 확률로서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 이 확률은 실시간으로 변하며 연준의 FOMC 의사록이나 인터뷰에 따라서도 크게 막 바뀌게 됩니다. 아무튼 이 값들을 보면요. 파란 음영이 가장 높은 확률로 시장 참여자들이 예측하고 있는 금리의 수치입니다. 현 시점을 기준으로 시장 참여자들은 5%에서 5.25%의 수준이 가장 높은 금리의 지점이라고 예상하며 올해 가을인 9월에는 금리 하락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CPI 물가지수와 페드워치의 금리 예측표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23년 하반기에서 24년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아직 금리 인상을 남겨두고 있음에도 채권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는 이에 대한 기대치를 반영한 것이기도 하겠죠. 네, 다시 처음에 그래프로 돌아와서 보면 이제는 가장 우측에 미국 금리에 대한 예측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3년 5월에 약 5에서 5.25% 수준으로 최고점이 된 후 23년 하반기에서 24년 상반기쯤 하락을 시작하는 모양새가 되겠네요. 이렇게 선을 한번 연장선으로 그려보면 화면의 그래프처럼 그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까 세웠던 가설 4개를 다시 가져와 볼게요. 여기에서 가설 3번은 과거 사례를 봐도 고금리 기조의 최고점 유지 시간이 우리가 예측한 기간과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1번, 2번, 4번 가설인데요. 이 모든 것을 조합해서 정리해보면요. 최고점을 유지하던 금리를 내리는 시점 전후로 어떤 이벤트가 터져서 금융위기와 같은 상황이 발생해 주식이 폭락하고 환율은 급등하는 그런 시점이 23년 하반기에서 24년 상반기 사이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얻은 결론을 기반으로 달러를 계속 모아가야겠다는 의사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고금리인 점을 활용해서 달러 RP에 투자해서 연 4% 이상의 안전하면서 높은 수익으로 인플레이션 hedging을 하는 방법을 선택했고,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 가설과 결론에 논리적 허점이 많이 보이시나요? 원래 무언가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가설들은 100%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논리적 허점이 많이 보이는 것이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또한 영상의 길이를 고려해서 가설에 근거하는 모든 데이터를 다 다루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설을 세운다고 하더라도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 계속해서 가설과 결론을 바꿔나가는 작업도 필수적이겠죠. 그럼에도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 투자 시나리오와 전략을 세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유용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제 가설보다 더 정확하고 설득력 있는 가설을 세워 훨씬 확률이 높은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